곰돌이가 춤을 추니까 웃기죠? 이상해 보이나 봐요. 세상에 이상한 게 어딨어? 씨름하다 춤춘다 했을 때 모두 무모하다 했어요. 거리에서 춤춘다 했을 때 역시 무모하다 했고, 100kg 넘는 곰돌이가 이렇게 날렵해질 줄은, 4년간 거리로 출석하는 팬들이 생길 줄은 저도 몰랐으니까요. 모르지만 가는 거예요. 근데 그 무모한 만큼 막 열정이 생기거든요. 전 그게 너무 좋아요. 아, 내가 살아있구나. 그런 희열감? 이 무모함으로 지금의 BJ 춤추는 곰돌이 됐습니다. 무모하다? 그건 다른 말로 살아있다.